이전 이야기, 깡원에는 처음 접해보는 크리스탈 아일랜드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 하지만 추위와 성공몹이 많아 쉽지 않은 생활을 했었고 힘겨운 사투 끝에 집을 완성하게 된다. 그리고 아르젠도 3마리나 taming을 하고 다음날 접속을 하는데,
철거 기간 10시간 22분 남았고 full sand, 주인이 full sand 철제 토대 돼 있어.
5일이면 버린 거라고? 아, 유승이.
일단은 난 밑에 있어. 혹시 몰라서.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만들어
어, 그냥 만들어 놓은 거야. 아이.
놓은 거야. 아 근데 저 위에 또 뭐 있잖아. 와, 이런 데다 잘 만들어놨다. 씨.
야, 낙 떨어졌다.
아, 야야, 아르젠 따라간다.
와. 맨 밑에, 맨 밑에. 유승아 봤지?
어, 니 시체에 아르젠 있어?
그 밑으로 쭉 떨어지면 돼. 아르젠 있는 쪽으로.
아니 이거 틈이야 틈. 그 안으로 빨리 들어갔나 본데 시체?
뭔가, 그럼 너 일로 올라와봐. 걔 따라오기 누른 다음에 올라와봐.
아르젠한테 가서 따라오기 누르라고?
어.
아, 몇 번 있대 그 따라오기.
모두 따라오. 어, 집어. 그냥 밑으로 내려가.
야, 씨, 잠깐만. 찾았어. 찾았어.
그냥 거기서 내려가봐. 쭉 내려가.
시체 찾았는데,
좌측으로 꺾어. 어, 글로 쭉 가.
시체 찾았는데 늑대 있어.
괜찮아. 호동이.
반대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좌측으로 꺾어봐. 좌측. 호동아, 좌측.
반대쪽으로 가야 돼. 반대쪽으로 시체에 들어갔어.
야, 더 밑으로 가는 데가 없나?
여기 돌팀이 껴가지고 좆됐는데 이거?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
아, 니 새 있는데 앞에 있는데 그 돌팀이 껴있어 시체가.
그러니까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그. 야, 나 떨어졌어. 아,
내가 일단 늑대 잡아놓을게.
네가 먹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나 확인했어. 이게 늑대 잡으면 돼.
야,
그러니까 늑대 때문에 내가 왜
야, 우리 쪽에 누구 있어? 파란 거 있어. 어, 완전 알바다.
걸렸어 우리? 걸렸다고? 도망가야 돼 그러면? 일단 도망갈게 그러면?
야, 그냥 가는데 갔어.
호버보트 타고 왔다고?
응. 파란 거 타고 왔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데리고 집으로 갈게.
응.
집에 앞에 있어. 밑에는 위험한 데네. 그치? 근데 밑에 구경 왔다가 씨, 알파한테 걸리네.
유성아, 일로 여기 있다.
데려가고 있어.
집 쪽으로 오면 돼. 나 여기 언덕 위에 서 있어. 여기 점프하고 있잖아.
여기 세워놔도 되는 거야? 아르젠?
포도로 집어넣어.
우리 딴 데 이사할 때 알아볼까? 위험하지 않을까? 근데 이거 네가 얘기를 해줘야 돼. 그래야 옮기지. 네.
야, 못 먹는다, 내 아이템. 와.
재료를 최대한. 그러니까 여기 있던 애도 그냥 눈 밑에서 자는 거 보니까. 아니면 해적선을 만들어 다시?
아, 나 죽고 한 번 더 갔다 와야겠다.
어디 갔다 오게?
밑에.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못 먹어. 껴있어 시체가. 내가 먹어주려고 했는데 늑대에서 늑대 잡고 해주려고 했는데 거기 껴있어. 근데 반대로 돌아가니까.
그렇겠지. 봤겠지.
지네들도 재정비해서 오겠지. 4일 남은 거 보니까 컴내가 접은 거 아니야? 그냥 재워놓고?
야, 유승아.
어?
아까 거기까지 와봐.
왜 뭐하게?
아, 나 찾았거든? 찾았는데 여기서 껴서 못 나가는데.
다 네 캐릭터 꼈다고?
너 맨몸으로 해서 와봐.
맨몸으로 거기를 어떻게 내려가 내가?
여기까지 가까이만 오면 되는데. 그럼 나 집어서 바로 올라가면 되는데.
아르젠 타고 오라고? 기다려봐. 나 금방 갈게. 아니 뭐 아르젠 또 잃어먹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탔다, 탔다. 아, 다행이다.
낑겼는데 아르젠이 안 와가지고 못 간 거야?
아, 안 왔어. 오늘은 기회 주지 않을까?
우리 잘 시간에 탈 수도 있어. 알파 같잖아.
우선 다른 것부터 챙기고. 철쭉이.
우리 현재 네 아르젠에 있던 거 템 다 뱉었다. 나 아르젠 다 넣고 있어. 걔네 오기 전에 떠야지.
야, 그러면
진짜 누가 아르젠을 입고 다녔어. 씨.
나.
이거 아직 이 아저씨 자꾸 트롤짓 하시네.
아니, 금방금방, 금방금방 눌러.
아까우니까 내가 다 내 아르젠 다 넣고 있어. 아르젠 두 개 아직 차지도 않았어. 개 좋은데. 기름도 다 챙기고 있고 나무도 다 챙기고.
야, 개 빼지 마봐.
어차피 이거 문 닫아놓으면은 그래도 안 틀리잖아. 걔네들도 안에 없는 거 알면은 안 하잖아. 다 챙겨야지.
안에 있는 철은 안 키도 될 것 같은데.
아, 또 캐러 다녀야 되잖아. 일단 아, 빨리 앞장 까.
아, 저기 존나 많이 챙겼어. 아, 오일도 버려.
오일은 챙겨.
오일 한 2, 300개만 챙겨.
내가 기름통 챙겼으니까.
어.
아, 이게 사람 태우면서 또 무거워지는 거야. 내가 시멘트폴 500개 챙겼어, 500개.
40에 70?
한참 내려가야 되네.
나 이제 보여. 가.
아니, 나 기력 채울 거야. 난 내려갔다가.
음식이 상하고 있어.
그래, 이번에는 이 근처에서 살아봐도 되겠다.
저 앞에 녹색 보급 있나 들려볼까? 이제 더워진다. 야, 옷 갈아입어요. 옷 갈아입자. 야, 현재 어디 갔냐? 야, 너 어디 갔냐?
나 아직 40에 한 70 못 갔어.
나 가죽 책상 없는데? 잠깐만.
나 3개만, 난 어차피 3개 다 만들 수 있으니까.
어.
야, 나 이사만 하고 나는 들어간다.
나도 일로 가야겠다.
이사 대충.
가자.
뭐냐, 너 다 어디 갔냐? 아예 밑으로 내려가. 어.
튕겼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지금 여기 타면서 망원경을 썼는데,
야, 너 계속 떨어져 죽는다. 아,
아니, 나 피해 안 달았어. 피.
호영이 오면 가자. 호영이 오면. 호영이 저기 있다.
그럼
너 새 없는데? 있어?
가자.
아니, 타야지 가지.
타잖아. 아니, 그게 잡힐 줄. 너 왜 튀겼냐?
트롤하시네 진짜 이 아저씨.
아니, 나도 된 줄 알고. 야, 나도 튕겼어. 야, 나도 튕겼어.
현재 너도 계속 튕겨? 조현재 씨. 호영아, 네 캐릭터 일어섰다. 다시 잔다. 현재도 일어섰다. 다시 잔다.
안 돼, 나. 나 들어오고 있어.
호영이 깼다. 아마 새들이 계속 밀고 있어서 그런가 봐.
아, 넌 들어가지는데 튕기는 거야? 난 아예 안 들어가지는데. 잠깐만 기다려.
뭐하냐? 나무 옆에 있잖아. 나무 왼쪽에. 야, 나도 튕겼다. 야, 여기 돌 붙이니까 튕기네. 아, 이씨. 다 그런 거 같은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아예.
그러니까 이거 버그야, 이거 버그. 나 되면은 니네들 끄집어서 빼줄게, 잠깐만. 어, 나 들어가줬다.
들어가졌어?
어.
빨리 빼, 다 빼. 야, 호동이 거부터 빼봐.
기다려봐. 일단 새 안 타고 밀어볼게. 아, 좆됐다. 또 튕긴다. 야, 그냥 돌에 부딪히면 튕겨. 그러니까 아르젠이고 뭐고 그 돌에 내 몸을 갖다 대잖아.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다. 나도 방금. <laughs> 나도 방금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다.
물소리 들리자마자 튕길 거야.
이후 무한튕김 버그에 대책이 없던 우리는 접속을 끊었다. 그리고 다음날 나는 유승이의 허락을 받고 유승이의 계정으로 전에 있던 캐릭을 삭제하면서 새로운 캐릭으로 돌도끼부터 프테라까지 taming을 한 후 가봤으나 그 캐릭마저 무한튕김 버그에 걸려 유승이의 희생이 물거품으로 사라졌다. 그렇게 이틀이 지난 후 나는 아크 공식 트위터에 댓글로 버그 내용과 좌표를 적었고 신기하게도 다음날 패치가 이루어졌다. 하지만 현재와 유승이는 이런 버그가 난무하는 게임을 더는 못하겠는지 한동안 접속을 하지 않았고 난 또다시 혼자 제네시스에서 시작하게 됐다.